알리 최강 최고의 인생 아이템 BEST3. 여름이 다가오면서 모기와 파리 때문에 고민이 많으셨죠? 이제 그런 걱정은 넘어 최첨단 기술로 만들어진 자동 모기 및 파리 킬러 트랩이 등장했습니다. 화학물질을 사용하지 않고도 모기와 파리를 효과적으로 잡아주는 이 제품은 USB로 충전이 가능하고 아이들과 애완동물에게도 안전합니다. 모기 킬러 트랩의 기능은 다양한데 온열 유인부터 소음 공학까지 완벽하게 갖추고 있어요. 이제 집안 곳곳에 두고 모기 없는 환경을 만들어 보세요. 여름을 즐기는 새로운 방법 지금 시작해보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유도 변기 종이 거치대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화장실을 더 깔끔하고 편리하게 만들어주는 액세서리랍니다. 플라스틱으로 만들어져서 가벼우면서도 튼튼하답니다. 중국에서 생산된 제품이에요. 변기에 설치하면 변기 종이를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고 자동 티슈 박스로 사용할 수도 있어요. 벽에 걸어서 공간을 절약할 수 있어요. 화장실을 깔끔하게 정리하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해드려요. 이렇게 편리한 유도 변기 종이 거치대 한번 사용해보시면 정말 편리함에 감탄하실 거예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무선 진드기 제거기에 대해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이 제품은 UVC 자외선 기술을 활용하여 먼지 진드기를 효과적으로 제거해주는데요. 다단계 여과 시스템이 장착되어 미세한 입자까지 철저하게 청소해줘요. 무선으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고 고주파 듀얼 패팅 메커니즘으로 진드기를 효율적으로 제거해줘요. 또한 1500mAh 배터리로 사용 시간을 연장할 수 있답니다. 집진 용량도 0.25리터로 적당하고 USB 충전이 가능해서 편리해요. 진드기 진공을 사용할 때는 안전주의 사항을 잘 지켜주시고 정기적인 청소와 유지관리로 오랫동안 사용하실 수 있어요. 이렇게 편리하고 효과적인 무선 진드기 제거기 한번 사용해보시면 만족하실 거예요.